이제 부드럽게 가볼게요. 부드럽게 가는데 요번에 팍사오는 조금 달라요. 요번 팍사오는 이번, 요번 건 좀 제자리에서 하실 건데 팍사오가 아래로 갑니다.
아.
그럼 이분이 아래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간으로 칠 거죠. 간으로 칩니다. 펀치 이쪽으로 와요.
아, 이쪽으로요?
어, 주먹, 주먹. 이쪽으로 오잖아요. 그럼 이분, 이분이 주먹이 여기 왔으니까 탄으로 갈 거예요. 그럼 이분이 지금 여기 손 있잖아요. 여기 있으니까 얘는 내려가고 얘는 파고로 칩니다. 파고로 아래로.
아, 아래로.
아래로. 아, 그럼 똑같은 플로우로 하나.
아. 하나.
그렇, 아니, 아니.
어?
여기서 얘가 올라야 돼.
아, 이렇게요? 아.
음, 이렇게. 그러면 저도 마찬가지 이렇게 가요. 깐, 단, 팍, 간, 어, 상관없어요.
아, 아. 어? 아닌가? 틀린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음, 그렇죠.
아.
여기서 지금 팍, 아래, 그 다음에 간, 탄다. 그렇죠.
네.
탄다.
네.
탄. 그래서 딱 세 가지 동작으로 서로 이거를 플로우로 주고받는 감각이에요.
음.
감각, 감각으로 가볼게요.
네.
그래서 하나,
둘.
둘, 그렇죠. 셋. 그렇죠. 그래서 흘러가야 돼. 자연스럽게.
음?
주먹.
아, 주먹이군요.
음.
예.
탄. 그렇지. 깐.
아.
탄. 세 가지.
네.
아사모님 기억, 외웠죠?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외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못해. <laughs> 못해. 어.
성원 선생님하고
어, 서금한 쌤하고 하고. 진짜. 시작, 그 시작을, 시작을 여기서 잡아주면 돼요. 먼저 파고로 아래를 쳐줘요. 응. 그렇죠. 그럼 이분이 주먹을 줄 거예요. 깐사오로. 그 다음에 저희가 탄으로 흘러가요. 그 다음에, 어, 다시, 다시 해볼게요.
저것도 저는 똑같이.
제가 파고로 쳤어. 응, 파고.
선생님이 오른손으로 손 대주시고.
그렇죠. 쳤죠? 자, 이분이 간, 주먹 나왔죠? 그러면 이, 이 손이 지금 저를 이쪽으로 밀었잖아요. 밀었으니까 탄으로 회전해서 돌아가는 거야. 그 다음에 다시 여기 건들고 팍 아래로 장 쳐주시고, 여기 밀렸으니까 내려서 권 깐다.
탄. 지금 탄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걸 내리고
어. 지금 여기서 봐봐요. 탄으로 왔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당장 이렇게 걷어들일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이건 일단 이건 얘는 치우고 아래로 쳐주는 거야.
아, 얘는 배로.
응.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아, 여기.
응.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힘을 줬으니까 얘가 탄으로 바뀌면서 주먹. 그렇죠.
어, 저는 내려와서 요거.
요거. 그렇지. 하나, 서봐.
어려운데?
자, 간.
간,
어, 내가 하라는 대로 쳐줘.
네.
탄. 아니, 이제 팍. 여기 팔꿈치 건들고, 팔꿈치 치고, 팔꿈치 치고 아래로.
아, 내가 넘어가는 거고.
그렇지. 그러면 다시 들어오고.
하면은 저도
탄으로 주먹.
아,
하나. 그렇지. 그럼 처음부터 다시.
그러면 여기서 다시 여기서 다 돌아오고.
그렇지.
그러면은 저도 여기서 아래로, 아래로 가고,
아래로. 아래로. 그렇지.
오면은 저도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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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어렵네.
탄.
그러면 타, 타, 타. 아, 역시 나오네.
그렇지.
이렇게 그냥 돌아서 여기.
그렇지. 외웠네. 바꿔요. <laughs> 저 외웠어. 자, 두 분 이렇게 하시고. 자, 제가 시작할게요. 하나, 깐사오, 깐다, 단다, 확, 장. 아래로. 그냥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탄.
얘 못 외우는데요? <laughs> 아니, 이러고 있는 걸 팔을 이렇게 가져가요?
<laughs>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아, 잘하시네. 그렇죠. 이렇게 흘러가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외우셨습니까? 외우신 것 같습니까?
예.
탄. 탄다. 그렇지. 팍.
탄, 간, 팍, 탄, 간. 깐사오, 동생 깐, 주먹, 파랑 탄, 팍, 팍으로 아래, 팍으로 아래. 그렇죠. 고기 그렇게 쳐주면 돼요. 그리고 탄. 예, 네, 그거 지금, 지금 나가요. 지금, 아니, 지금 하, 제가 하랑이한테 팍으로 줬잖아요. 얘가 이렇게 오잖아. 근데 지금 돌 때 얘가 내 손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밀어주니까 이렇게. 응. 그럼 얘가 또 여길 팍. 응. 됐어요. 네, 된 거예요. 네. 되셨으면.
왼손 팔 미안해. 아니, 그렇죠. 예, 걷어내고.
자, 지, 지연쌤, 잠깐 이쪽으로. 우리 선생님이랑. 선생님, 조금 이끌어 주십시오. 네, 자, 제가 할게요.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어, 다 외우셨네.
저는 이건 아는데, 그러니까 약간 헷갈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
아, 알죠.
근데 조금만, 이, 천천히 움직여.
예. 오케이, 오케이.
이, 지금, 아니, 지금. 그렇죠. 이때 간, 그렇죠. 이때 파.
타이밍.
이, 이때 내려가잖아요. 이때, 그렇죠. 좀 더 이제 상대가 올 때, 그렇죠.
아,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저는, 아, 그래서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했군요.
예, 예. 전에도 그거 선생님, 이거, 요 부분은 이상하다 하셨어요. 왜 흐름이 왜 이렇게 가냐고.
예, 예. 그렇죠.
응.
뭔가 탁탁 팡, 탁탁.
왜냐면, 왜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가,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예.
그럼 선생님이 그냥 이걸 외우셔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예, 원래는 짝짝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그때도 전에도 처음에 이거 보여드렸을 때, 어?
예, 예,
여기서는 왜 그러지? <laughs> 하셨어.
예,
예. 그렇죠. 나이스. 어, 그렇죠. 지금처럼, 어, 지금처럼만. 왜냐면 선생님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탁탁 임팩트 주는 구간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이 약간 읽혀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힘이 들락날락 하는 게 보이니까.
그러니까 상대가 확실하게 공격할 때, 공격하려고 할 때, 할 때, 그렇죠.
예.
이미 여기 들어와 있잖아요. 이때, 그렇죠. 이게 훨씬 나아요, 선생님.
음.
그렇죠.
아, 여기 손이 안 건드려지구나, 이게.
음.
이상하네.
조금만 더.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셔야 돼요.
음.
흘러가야 돼요. 네. 흘러가서, 흘러가서 상대를 쓱 건드려서 쫓게 만들어야 돼요.
아,
잠시만요, 좀 더. 음, 손이 너무 빨리 빠져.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확실하게 딱 압박을 줘놓고 있어야 돼, 손이. 압박 줘놓고, 이때 움직이잖아요. 이때 움직일 때, 움직일 때 얘가 이미 팔꿈치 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얘가. 제가 여기를 이렇게 할 때, 얘는 놓쳐지면서 팔꿈치.
아, 예, 발을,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압이 와 있어야 돼요.
음.
그렇죠? 좀 더.
아, 손을 쥐주면 안 되구나.
에, 에, 주는 게 아니라 계속 압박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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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셔야 돼요.
여기가 그냥 철벽 방어라는 느낌으로, 예, 예.
선생님, 자, 우리 선생님하고.
여기서 제가
내리고, 그렇죠.
이렇게
올, 아래, 그렇죠. 하나, 그렇죠. 여기. 그렇죠. 아래. 아니요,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공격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여기가 눌려 있으니까, 여기가 막히니까 제가 내려야 돼요.
아, 아, 그러면,
내려서 바꿔내는 거예요. 그렇죠. 이때는 몸을 틀어줘서, 이때 탄사원은 몸 틀어서.
음,
그렇죠. 내려오고, 그렇죠. 그렇죠. 오, 막 좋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알겠죠? 예, 예, 팔꿈치, 팔꿈치 치고. 그렇지. 그렇지. 힘 더 빼셔야 돼. 팔꿈치. 팔꿈치에 힘 빼고, 팔꿈치, 팔꿈치 치죠. 그러니까 요것만 밀어주면 돼요. 요것만. 예. 그러니까, 그렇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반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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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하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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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laughs> 안사모님, 저쪽 지연쌤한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치고, 주먹 위로. 자, 팔꿈치에 치시고, 아래로. 아래로 배를 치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자, 이렇게 올라가면 이 손이 제가 이걸 밀었으니까 몸을 돌리면서 얘를 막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주먹.
음,
그런 다음에 제가 아래 치면 이 손이 아래 이렇게 눌려 있으면 푸는 방법이 팔을 아래 내리는 거거든요.
네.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아래 손도 방어하면서 주먹. 그렇죠. 그러면 다시 이 힘이 올라 이렇게 줬으니까 그 힘을 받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팔꿈치 치고 팔꿈치, 팔꿈치 여기 치고, 예, 아래로 제자리에서, 예, 제자리에서 돌려서 탄으로 주먹.
아, 여기 치고. 아, 제자리에서. 손거울, 이게.
그렇죠. 손거울.
아, 반대로 하시네.
그렇죠. 주먹.
치고,
아래로. 그렇죠. 잘.
여기 쳤어.
예.
더,
제가 요거를 줬으니, 이렇게 줬으니 그 힘을 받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줬으니 돌아요.
음,
그래서 주먹을 여기다.
음.
하나, 둘, 그렇죠. 셋, 돌아서. 그렇죠. 하나, 그렇죠. 돌려서 주먹, 손거울, 손거울, 손거울. 그렇죠. 팔꿈치,
아, 이렇게.
네. 손거울. 그렇죠. 천천히.
그렇죠. 잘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천천히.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렇죠.
손이 어디, 어디 붙어, 여기 붙어 있어요?
팔꿈치. 아니요, 여기에 붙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가니까 얘가 지금 몸을 틀 시간이 없거든요.
응. 어.
여기다 댔다가 이렇게 부딪혀서, 예, 제자리.
아, 이렇게. 아, 몸 안 본다 그랬죠?
제자리에서, 예, 제자리에서.
음.
이때는 몸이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면서,
그렇죠.
하고, 아, 이때 붙였어요?
예, 저 제자리, 제자리에서.
아니, 아니.
제자리에서.
하고, 제자리.
그렇죠.
여기 잡아야 돼요.
예. 네?
여기서 제자리, 제자리, 여기 잡으라고 그랬어요.
아, 지금 요거 했을 때, 이거 했을 때 지금은 탄.
응.
탄, 그렇죠.
음.
요거 했을 때,
이렇게 갔어?
이거 했을 때, 여기서 이제 팔꿈치, 팔꿈, 팔꿈치, 아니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잡아요?
팔꿈치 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치는 거예요?
예, 치고 아래로. 그렇죠.
아,
이렇게, 이렇게 조절, 조절해서 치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타격, 여기.
음, 음,
얘는 여기, 여기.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렇죠.
음.
그렇죠. 아, 누르지, 앞으로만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 방향.
아, 사부님 앞으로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예, 근데 여기 중심에다 밀어주시면 돼요.
어.
중심에다, 여기, 아니, 여기다가. 음, 아니, 지금 같이 좋아서 그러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미시, 미시는 거예요.
<laughs> 오,
팔꿈치를 여기다 이렇게 미시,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요?
그 방향에다 미시면 끝이에요.
어.
그 방향에다. 어, 그렇죠.
음,
그래야 내, 그걸 풀기 위해서 내려요.
아, 음,
여기, 여기가 걸려 있, 여기서 밀 때 이렇게 밀리잖아요.
네.
밀리니까 그걸 내리는 거예요.
음, 어,
내려야 해결이 돼요. 근데 내리지 않으면 척추에 부딪혀서 이렇게 돼요.
음, 그러구나.
예, 예. 자, 안서방님한테 다시 한번 가주시죠.
네.
네.
저기 자꾸 팔이 위에서 걸리거든요. 한번 봐주실래요?
네. 네, 지금.
자, 제가 이렇게 갔어요.
음.
이렇게.
음.
그럼 올 때
네.
이 팔이, 이 팔이 제 손이 자꾸 이렇게 걸려요. 그래갖고 제가 억지로 부자연스럽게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지금 사부님한테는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어요.
다시, 제, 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응?
아니요, 이거 선생님 문제인데.
뭐지? 잠깐만요.
왜냐면 제가 저쪽에서 선생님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선생님이 끊는다고 힘을 탁, 탁 끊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실래요? 그러면?
아, 저는 계속 왼손을 하고 이랬었는데 오른손 이게 한 적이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아까 저랑 할 때 이거 했는데?
예.
이거 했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타, 선생님 이제
예.
깐다 해주시면
아, 저는 계속 다 왼손을 했었는데.
어, 그러면 이제 제가 바꿔서 볼게요.
예, 예. 이렇게 하고, 예.
음.
그렇죠. 근데, 가세요. 다시. 여기에서 이 손이 이렇게 계속 걸리더라고요.
어, 여기 걸리죠. 지금 힘, 힘을 선생님이 안 빼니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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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서 지금 이분이 돌리잖아요. 몸 돌아보실래요? 돌 때 이렇게 가잖아요.
예, 예.
이게 가니까 받아야 돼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저희가 여기서 탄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서 이분이 이렇게 보내주니까, 보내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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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내주니까, 아, 다, 예, 알겠어요.
흘려야 돼요. 여기서 흘려야 돼.
이거 아까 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한 사람하고 오른손하고 이게 계속 바뀌는 거. 저는 저 이걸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 했, 했잖아요.
제가 그 다른 오른, 예,
깐다 보실래요? 방향을 이제 지금은 원래는 지금 계속 한 방향으로밖에 안 했어요. 우리가 계속 해주실래요?
예,
한 방향으로밖에 안 했는데 이거를 다른 방향으로 바꾸고 싶다.
예.
이때부터 바뀌죠.
아, 그러면, 예.
그럼 이분이 다시 깐사고해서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딱, 오케이. 알겠어요.
조금 제가 말하면 아, 예, 예.
어? 아, 잘 안 돼?
아니요, 제, 네?
아, 진짜요?
아, 한번,
진짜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안 되는데?
네?
안 되는데?
어? 에? 네, 이렇게 하고 주먹 아니에요?
어, 진짜, 아니, 제가 지금 이거 했잖아요.
근데 예, 예, 바뀐 거예요.
요거. 어.
그냥 바뀐 그리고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어.
들어오세요, 아까.
아, 그럼 이쪽으로, 해줄, 이쪽으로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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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이해했어요.
어, 어, <laughs> 됐어요?
<laughs>
어, 그 관점에서.
어. 그래.
그러면?
응. 근데 지금 상, 그, 이게 요거를 상체를 자꾸 이렇게 들어요.
어,
그러니까 이 아래가 있을 때, 요거 있을 때 이거를 몸으로 틀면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걸어놓고 이렇게 들어요. 그래서 걸려요. 얘가 대고 있어봐.
네.
걸려요. 이때.
걸리고.
근데
어, 그러네. 쫙 들어가네요.
그냥 여기서 여기 걸려 있어도
쫙 들어가네.
몸만 들리면 되거든요. 몸만 돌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떠요. 먼저 떠서 누르니까 안, 안 들어가요. 회전만 하시면 하시죠. 하시죠. 그렇죠? 응. 아니요. 몸 오지 말고 요것만 제 앞에다가 두시고 이렇게.
아,
그렇죠. 힘을 어, 그렇죠. 시작. 네. 시작.
제가 예- 여기서 이거를 이러고 있었어요. 이게 몸이 반응을 해서 이게 와야 이렇게 반응해서 이렇게 와야 되는.
음. 여기 있을 때 깐으로. 예, 네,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늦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
그래서 아,
풀려야 돼요. 풀려야 될 때, 예, 계속 그래서 걸리죠. 얘가, 내, 얘가 내려가야 돼.
알겠어.
내려가서 주먹.
아, 이게, 아, 이거 됐다.
주먹, 그렇죠.
네, 그래서
아래로, 아래로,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아래, 여기를 이렇게 하고, 예,
그렇죠. 이렇게. 어, 지금 방향 맞아요.
예.
네, 지금 방향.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지, 지금 그 방향 맞아요. 이게, 아, 이거 뭐, 네, 나중에 세미나 때 줄게요. <laughs> 자, 이번엔 다른 거 할게요. 지금, 지금 저희가 아까 요거 했